한국을 강타한 태풍 10개를 연도별 순서대로 알아봅니다. 태풍 사라는 1959년 9월 부산과 영남지방을 강타하여 강을 범람시키며 농토를 초토화시켰으며 인명피해로 849명이 사망하였으며 최악의 자연재해로 기록됐습니다. 태풍 셀마는 1987년 7월 남해안 일대에 상륙하여 강한 집중호우와 야간 상륙, 만조 시기에 해일이 겹치며 남해안 일대에 큰 피해를 주었으며 전국적으로 사망자 178명, 실종자 167명의 큰 인명피해를 가져왔습니다. 태풍 올가는 1999년 8월 경남과 경북에 하루 최대 377mm의 엄청난 폭우를 쏟아부으며 산사태와 침수 피해를 주었고 106명이 숨졌습니다. 태풍 루사는 2002년 8월 역대 최악의 폭우를 동반하여 강릉에 870mm를 퍼부으며 246명의 목숨을 앗아갔으며 약 5조 원의 피해액을 끼쳤습니다. 태풍 매미는 2003년 9월 역대급 강풍을 몰고 와서 전국에 4조 7천억 원의 재산 피해를 입혔고 사망자는 132명에 달했으며 강풍과 해일로 부산항 동부 컨테이너 터미널의 겐트리 크레인 11기가 붕괴 및 파손되었습니다. 태풍 에위니아는 2006년 7월 한반도의 남해안과 중간부를 통과하면서 사망자 203명, 재산 피해 2조 6천억이라는 큰 피해를 주었습니다. 태풍 볼라벤은 2012년 8월 한반도를 강타하며 농작물과 어선에 큰 피해를 주었으며 사망자는 19명에 달했습니다. 태풍 하이선은 2020년 9월 한반도의 동부를 통과하며 부산과 포항에 큰 피해를 끼쳤고 사망 2명, 실종 2명의 인명피해가 발생했습니다. 태풍 힌남노는 2022년 9월 한반도의 남부를 통과하며 사망 14명의 인명피해와 2조 원의 재산피해를 입혔습니다. 태풍 카눈은 2023년 8월 무려 16시간 동안 한반도를 관통하며 강풍과 폭우로 전국을 휩쓸어 중부지방에서 침수 피해가 잇따랐습니다. 한국을 강타한 태풍 10개를 연도별 순서대로 알아봅니다. 태풍 사라는 1959년 9월 부산과 영남지방을 강타하여 강을 범람시키며 농토를 초토화시켰으며 인명피해로 849명이 사망하였으며 최악의 자연재해로 기록됐습니다. 태풍 셀마는 1987년 7월 남해안 일대에 상륙하여 강한 집중호우와 야간 상륙, 만조 시기에 해일이 겹치며 남해안 일대에 큰 피해를 주었으며 전국적으로 사망자 178명, 실종자 167명의 큰 인명피해를 가져왔습니다. 태풍 올가는 1999년 8월 경남과 경북에 하루 최대